전쟁의 원칙 중에 에, 각국마다 전쟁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전쟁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입니다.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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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목표, objective. 목표를 명확하게 정해서 공격작전을 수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집중이라는 게 있습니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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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스라고 하는데요. 집중. 집중은 어느 한 곳에 전투력을 집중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비즈니스를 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전쟁 원칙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전쟁에 승리하느냐 승리하지 못하느냐가 목표를 명확하게 정의했느냐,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서 전투력을 집중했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그것은 양쪽의 병력이 어떻게 되느냐와는 관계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 다 아시죠? 음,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 헬레니즘 문화를 꽃피웠던 알렉산더 대왕. 그 당시 마케도니아 군대는 오만 명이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지휘하는 마케도니아 군대는 오만 명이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페르시아 제국, 페르시아 제국 다리우스 삼 세가 지휘하는 군대는 이십만 명이었어요. 이십만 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알렉산더의 군대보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삼 세의 군대가 병력면에서 네 배가 넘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긴 누가 이겼느냐? 알렉산더가 이겼어요. 오만 명 가지고 이십만 명을 격파했단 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돼서 그렇느냐? 알렉산더 대왕은 목표가 명확했어요. 페르시아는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대제국이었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각 국가, 각 부족들의 젊은이들을 모아서 페르시아 제국 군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 병사들과 각 지휘관들 간에 서로 믿지를 못해. 종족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니까 단지 다리우스 대제에 대해서만 충성하고 있어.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목표를 어떻게 정했느냐? 다리우스 대제만 죽여버리거나 저놈만 전장에서 쫓아내버리면은 페르시아 군대는 무너진다, 이렇게 본 거예요. 목표가 명확했어요. 그래서 오만 명의 병력을 가지고 다리우스가 있는 곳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결국 다리우스가 도망가 버리니까 페르시아의 이십만 대군은 무너져 버립니다. 이게 목표예요. 목표가 명확해야 돼요. 나폴레옹이 그렇게 유럽을 석권해버린 것도 전투, 전쟁의 목표가 명확했어요. 나폴레옹 군대하고 그 당시 이, 이 전투를 벌인 게 오스트리아군하고 러시아군 연합군이 했는데, 오스트리아 연합, 러시아 연합군이 전투력이 훨씬 많았죠. 포는 거의 두 배가 되고. 그런데 누가 이겼느냐? 나폴레옹이 이겼어요. 나폴레옹은 여러 군데의 병력을 분산하지 않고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지역에다가 집중적으로 병력을 투입해서 거기를 격파해버리니까 러시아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다 무너지죠. 그래서 이 목표라는 것하고 목표를 명확하게 정했느냐, 그리고 그 목표를 탈취하기 위해서, 즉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역량을 집중했느냐. 매스. 선택과 집중이에요. 오늘날 비즈니스, 비즈니스에 있어서도 그 기업이 망하느냐 또는 흥하느냐가 선택과 집중에 있다는 건 다 압니다. 비즈니스를 해본 사람은. 이것저것 문어발식으로 하면은 하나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어느 하나에 집중을 해서 그걸 세계 최고로 만들어버리면 그 기업은 망하지 않고 흥해요. 예를 들면 코카콜라. 코카콜라가 무슨 바늘 장사합니까? 백화점 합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코카콜라 하나 가지고 전 세계를 휩쓸어버려요. 누가 우스갯소리로 그러더라고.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나서 핵전쟁이 일어나면 남는 건 두 가지다. 중국 사람 한 사람하고 코카콜라 병하고. 그거 맞는 말 같아. 온 세계 여러 군데를 해외 돌아다녀 보지만은 맛이 똑같은 건 코카콜라 하나밖에 없어. 맥도날드 햄버거도 미국 햄버거하고 우리나라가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 근데 코카콜라는 똑같아. 그 집중이에요. 집중. 선택과 집중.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이게 컴퓨터 운영 체계만 해요. 마이크로 정말 소프트웨어만 한다고요. 다른 거 안 해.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무슨 자동차 회사 하는 거 봤어요? 그런 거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집중이 안 되고 분산이 돼요. 분산이 되면은 어느 하나에서 일 등을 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오늘 제목으로 잡은 게 판매사, 판매사 천만 원 작전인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음, 판매사가 뭔가 천만 원 작전? 저 영감탱이 공갈치고 있구만. 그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목표만 명확하면은 오만 원의 군대를 가지고 이십만 원을 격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빅 비즈니스예요. 빅 비즈니스고 어, 사소한 어려움을 극복하면 정말로 big success를 할 수 있어요. 큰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정주영 회장님, 가장 제가 존경하는 음, 기업가 중 한 분입니다. 어떤 실수보다 치명적인 실수는 일을 포기해버리는 것이다. 정말 정주영 회장님은 이 말씀을 하실 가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해내는 법이다. 의심하면 의심하는 만큼 밖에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이다. 정주영 회장님이 우리 저 전경련 회장을 한번 하신 적이 있죠? 그때 전경련 회관을 지었어요. 근데 정주영 회장님이 요거 몇 월 말까지 지어 그랬는데 그 밑에 사물을 보는 분이 그때까지 지을 수 없다는 이유를 이만큼 조사해 왔어. 그걸 보시고 정주영 회장님이 허허허 웃으시더니 그런 노력이면 그때까지 짓겠네.
아이, 이 자식은 그때까지 지불하겠는데 그때까지 할 수 없다는 이유를 이만큼 적어온 거야. 근데 그때까지 됐어. 근데 그게 됐다고. <laughs> 늘 하지. 그래서 정 회장님은 늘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은 한다. 삶의 질을 변화시키기에 필요한 그 무엇, 이거 책 속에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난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고 그렇게 되도록 할 수 있다는 신념입니다. 요게 사실은 음, 이런 성공학 강의 또는 자기개발 이론 강의 거의 전부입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 나는 그럴 만한 인물이다. 이걸 셀프 이미지라고 그래요. 내가 나를 평가하는, 나를 비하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의, 처음 오신 분들 세 가지 의문이 있죠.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저런 거 사기꾼 아닌가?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을까? 나는 전업주부였는데, 나는 공직에만 몇십 년 있었는데, 나는 교직 생활만 몇 년을 했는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성공하나? 이 세 가지 의문이에요. 음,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것인가? 요 세 가지 의문, 그 중에서도 특히, 특히 첫 번째, 두 번째 의문이 해소되지 않으면 사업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우선 요걸, 요걸 판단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무슨 판단을 하건 무슨 일을 하건 성공하는 데는 세 가지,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쿨 헤드, 차가운 머리가 있어요. 이건 냉철한 이성입니다. 누가 좋다니까 하고 안 좋다니까 안 하고, 그건 냉철한 이성이 아니에요. 쿨 헤드가 아니에요. 이건 머리 공부입니다. Intellectual discipline, 머리 훈련이에요. 두 번째는 인생에 성공하는데 또는 비즈니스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냉철한 머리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반드시 따뜻한 가슴이 있어야 돼요. 웜 하트가 있어야 돼요. 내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인가? 내가 하는 일이 보람 있는 일인가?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도 이익을 주는 일인가? 정직성, 도덕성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요, 반드시 패가망신해요. 세 번째는 부지런한 손발이에요. 부지런한 손발. 따뜻한 가슴이 있는데 가만히 있다. 그러면 그 이웃집 할아버지지 뭐. 그렇잖아요. 이웃집 할아버지지. 그거 성공 못해요. 반드시 몸 공부, physical discipline, 요게 있어야 돼요. 어떤 비즈니스를 하든지 요걸 따져보세요. 합법성. 이건 설립의 합법성뿐만 아니고 사업 전개 과정에서의 합법적이라는 걸 따져봐야 돼요. 합법을 가장한 불법이 굉장히 많다고요. 그런 사업은 성공하기 힘듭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점점 점점 투명 사회로 갈 겁니다. 법을 위반하고 이제 자신의 개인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은 그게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이걸 따져보시라고. 이 회사가 합법적이냐. 그 다음에 경영자의 도덕성과 경영 능력. 이거 두 개의 수레바퀴입니다. 도덕성이 있어야 되고 지 배만 채우려고 해서는 안 되고 도덕성만 있고 경영 능력이 없으면 그것도 역시 이웃집 할아버지예요. 그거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건 비즈니스맨이 아니에요. 세 번째는 제품입니다. 제품은 세 가지 측면에서 봐야 돼요. 하나는 제품 아이템의 구성이에요. 일반적으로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려면은 그것이 생활 필수품인 경우가 가장 좋아요. 다시 말하면 소비재인 경우가 가장 좋아요. 그것이 내구재인 경우에는 한 번 사면 오 년, 십 년 쓰는 것은 그건 사업 아이템으로서는 적당치 않아요. 그런데 내구재인 경우에도 파생 수요가 있는 경우에는 괜찮아요. 파생 수요라는 것은 한 내구재를 팔면 그 내구재에 필요한 다른 재료를 팔 수 있으면 돼요. 예를 들면 커피 기계와 커피, 커피 그라인더. 그러면 커피 기계는 내구재지만은 커피는 소비재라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와 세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퀄리티예요. 품질. 가격보다 중요한 건 퀄리티입니다. 품질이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제품하고 비교해서 경쟁 우위가 있느냐 하는 문제예요. 퀄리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소득은, 예, 국민소득이 지금 정부 발표로는 이만 사천 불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 정도 수준에서는요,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싼 것, 싼, 그 비지떡 같은 건 되지 않아요. 두 번째는 가격이에요. 퀄리티가 높으면서 가격이 적정해야 된다고요. 퀄리티가 높으면서 가격이 비싼 것은 얼마든지 있어요. 백화점에 가보세요. 명품 얼마든지 있어요. 보자기 하나에 무슨 뭐 저 이태리 무슨 보자기 몇십만 원. 그거 얼마든지 있어요. 무슨 뭐 무슨 똥인지 하는 가방 이백만 원. 뭐 이게 말이지. 그러니까 얼마든지 있어요. 근데 물어보니까 품질은 굉장히 좋대요. 굉장히 좋답니다. 퀄리티가 좋은데 가격이 높으면 서민들은 거기에 접근하기가 힘들어요. 그렇다면 그것은 귀족 비즈니스지 서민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수익구조, 리워드 시스템. 다시 말하면 나는 열심히 해서 퀄리티도 좋고 가격도 싼데 죽으라고 발바닥에 고무 타는 냄새 나게 뛰어났더니 돈은 어떤 놈들이 다 집어넣고 있더라. 그 짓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비즈니스는 하면 안 돼요. 나에게도 내가 땀 흘린 것만큼 돌아오는 양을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리워드 시스템이에요. 다음 비용 부담, 진입비. 다시 말하면 이 물건을 강제로 의무적으로 사라고 안 하면 나는 안 사겠다. 그런 게 있는가 봐라 이 말이에요. 그런 게 있으면 그 물건이 퀄리티와 프라이스 면에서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목표 설정과 자기암시. 아까 전쟁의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목표라고 그랬어요. 우리 군사가, 우리 군대가 어디를 공격할 것이냐. 그러면 애터미 사업에서는 바로 군대가 자기 혼자예요. 자기 혼자잖아요. 자기가 지휘관이에요. 지휘관. 그러면 밑에 파트너들이 있으니까 사실은 연합전선을 구축하고 있는 거라고. 목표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바로 우리 미켈란젤로, 지금부터 수천 년 전에 이 르네상스 시대 천몇백 년 전에 우리가 더욱 경계해야 할 것은 목표를 지나치게 높게 정하고 이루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지나치게 낮게 잡고 그것을 달성하는 것이다. 요것을 늘 미켈란젤로는 강조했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로얄 마스터가 되겠다. 상당히 어렵거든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자꾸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호랑이를 그리다가 안 되면 개라도 되는데 처음부터 개를 그리려고 생각하면 쥐밖에 안 나온다. 지금 그런 얘기예요. 지금 미켈란젤로가 늘 얘기를 했어요. 너무 목표를 낮게 잡지 마라. 높게 잡고, 왜? 인간의 잠재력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음, 잠재력을 발휘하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목표예요. 요것은요, 어떤 거, 어떤 기업이든지 또는 어떤 국가든지 그 목표라는 게 있어요. 목표. 우리 애터미의 목표, 첫 번째 목표가 뭐예요? 우리 국가 목표도 첫 번째가 생존이에요. 나라가 살아남아야 무슨, 그 다음 뭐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국가 목표 첫 번째가 생존이에요. 모든 조직, 모든 유기체의 첫 번째 목표는 생존입니다. 살아남아야 돼요. 자, 목표 설정과 몰입인데 이것은 왜 목표를 설정하는 이유가 많은데요. 목표가 없으면 몰입이 안 돼요. 몰입이 안 돼. 요 얘기는 가끔 제가 이 얘기를 들은데요. 어떤 도시국가의 청년이 불평이 많아. 왕한테 가가지고 왕이시여, 왕이라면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왕이라면 그 정도는 가르쳐 줘야죠. 그러니까 왕이 그래 내가 가르쳐 주마. 근데 조건이 하나 있다. 요 포도주 잔에 포도주를 담아가지고 시내를 한 바퀴 돌아와서 오면 내가 가르쳐 주겠다. 단 네가 그 포도주 잔을 들고 포도주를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네 목을 치겠다. 오케이 하겠네. 오케이 하고 이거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도주를, 포도잔을 들고 시내를 한 바퀴 돌아오니까 한 방울도 안 흘렸어요. 그러니까 왕이 물었습니다. 너 시내 돌아다니면서 술 먹고 노래 부르는 소리 들었냐? 그랬더니 못 들었습니다. 청춘 남녀가 데이트하는 거 봤냐? 못 봤습니다. 장사꾼들이 싸우는 거 봤냐? 못 봤습니다. 바로 그거다. 그게 성공의 비결이다. 네가 무엇인가 집중하면 옆에서 뭐라고 하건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너는 성공한다. 자, 여기에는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청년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다는 최고 목표, 최상의 목표라고 그래. 이게 최상의 목표가 있어요. 그런데 그 목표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왕이 이 포도주 잔을 들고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돌아오면 가르쳐 주겠다. 요걸 오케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목표는 포도주 잔을, 포도주를 흘리지 않고 돌아오는 것, 이게 단기 목표예요. 그렇죠? 그러나 장기 목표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방법을 아는 것. 이게 장기 목표예요. 그런데 이 청년에게는 목이 달아나도 좋으니 이 장기 목표가 너무 중요하니까 왕의 제안을 받아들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균형 잡힌 삶, 다시 말하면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그 다음에 누군가를 사랑하고 내가 배우고 싶은 걸 배우고 그리고 주변 환경, 다시 말하면 이 사회와 국가 또는 인류에 기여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목표가 너무 중요하다면은 단기 목표, 단기 목표를 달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단기 목표가 우선 판매사가 되는 거고 월천, 월천댁이 되는 거라고 해요, 지금. 그러면 자기 암시인데 왜 목표를 설정하라고 하느냐? 성공학, 성공 철학자들과 성공학 이론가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것은 자기 암시입니다. 자기 암시. 내가 언제까지 삼 개월 이내에 판매사가 되겠다. 내가 삼 년 이내에 월천댁 월천남이 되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하면 그것이 곧 자기가 자기에게 암시를 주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에게 서약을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잠재의식에 들어가면 잠재의식은 성공 메커니즘, success mechanism을 자동적으로 작동시켜서 그 목표를 달성해 준다. 요겁니다. 요거. 요거예요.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라는 거예요. 아무 목표가 없으면 자기가 자기에게 서약을 하는 것이 없어요. 서약을. 우리가 서약을 하면 그걸 지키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잠재의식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잠재의식, 우리 인간의식은 현재의식이 있고 잠재의식이 있는데 현재의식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지그문트 프로이트, 정신분석학을 창시했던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최대의 발견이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잠재의식이라는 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subconscious mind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삼 개월 이내에 판매사가 되느냐 못 되느냐, 내가 삼 년 이내에 월천댁이 되느냐 못 되느냐를 내가 판단하는 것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현재의식으로 판단하는 거라 그 말이에요. 근데 구십 퍼센트나 되는 잠재의식은 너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현재의식은 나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목표를 정해놓고 그걸 잠재의식에 계속 집어넣어서 할 수 있다는 마인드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만큼 잠재의식은 무섭습니다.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것이 소위 로버트 머튼 박사의 자기 충족적 예언 이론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사회학 교수죠. 자기가 그렇다고 믿으면 그렇게 된다예요. 또 그것이 교육 현장에서 실증적으로 검증된 것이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제 잠재의식 속에 목표를 집어넣으세요. 그냥 나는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 일까지 월천댁이 되겠다.
안 되면 손해볼 거 있나요? 없어요. 손해를 안 봐, 손해를. 해놓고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반드시 하겠다. 요걸 침대 머리맡에 붙여놓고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침대 머리맡에 붙여놓, 붙여놓고 중얼거린다고 해서 누가 미친놈이라고 할 사람도 없고, 어, 옆에서 남편이 미쳤다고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세요. 어, 나 미쳤는데. 응? 내가 미쳤는데 삼 년 후에 당신 에쿠스 사줄게. 그러면 남자들은 또 철딱서니가 없어서 삼 년 후에 에쿠스 생긴다고 또 생각하고 있어 또. 예? 요 목표를 정해놓고 자기 암시를 주라는 거예요. 요거 이제 판매사, 판매사를 백 일로 잡은 것은 하루 열 시간 몰입을 가정한 거면 천 시간이에요. 천 시간 몰입하면 판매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천일 천만 원 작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일 천만 원 작전은 바로 일만 시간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만 시간의 법칙은 세계적인 법칙입니다. 일만 시간을 몰입하지 않고는 누구도, 누구도 눈에 띄는 성공을 할 수 없다는 게 일만 시간의 법칙이에요. 미국에서는 특히 에, 이 법칙을 실험하는 교수들이 많습니다. 음, 에릭슨 교수라든가 데니얼 교수 실험하는데 맞다요, 맞다. 어느 누구도 아이큐에 관계없이, 현재 상태에 관계없이 일만 시간을 투입하지 않고는, 몰입하지 않고는 탁월한 성공을 못한다. 다시 말하면 그 말은 아이큐에 관계없이, 현재 상태에 관계없이 일만 시간을 몰입하면, 투입하면 탁월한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뭐 빌 게이츠 예라든가 뭐 베토벤, 아, 저, 저 모차르트라든가 그다음에 비틀즈 예를 듭니다. 이 사람들이 탁월했던 것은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고 일만 시간 이상 몰입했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그걸 인정을 했어요. 그렇다, 그렇다. 나는 컴퓨터에 미쳤다. 어, 그런 식으로 인정을 해요. 우리는 노래에 미쳤다. 그래서 결국은 미친 듯이 일만 시간 하고 났더니 어느 날 유명해졌더라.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미쳤다는 소리를 듣도록 몰입을 해보세요. 태도, 알파벳 순서대로 한 백 점이죠. 우리가 애터미 사업은 혼자 성공할 수 없다는 게 요겁니다. 자기의 능력은 일 퍼센트만 있으면 돼요. 난 능력이 없어 못한다. 그렇지가 않아요.